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샌드박스 네트워크의 스튜디오인데요. 오늘 그 황모 씨가, 너 말고요.
네?
다른 황 씨 있어요.
아, 네, 네, 네.
샌드박스에. 네.
네, 네.
PD 황.
네, 황호찬 PD님이라고 갑자기 저희한테 미션을 주신대요.
네, 네, 네. 어,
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왜
들어볼까요?
네.
불렀나요?
왜 불렀어요?
네.
아, 제가 이 서류 봉투를 드릴 테니까요.
네. 서류 봉투요?
네네.
네.
이 안에
서류봉 뭐야?
계약서인가요?
잘 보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에이.
뭐 이상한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막 이상한 거 계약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불공정 계약 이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서류 봉투를 드릴 텐데 이 안에 있는
네.
오.
거를 활용해서 네, 오늘 가장 의미 있는 거를 구매를 하신 분께
네.
내가 이겼다.
의미 있는
의미 있는 걸 구매하라고요?
안에 뭐가 있길래
네.
뭐 돈 들어있는, 뭐 사고라니까 돈 들어있는 거 아니야?
일단은 뭐 받아보죠. 네.
돈봉투인가요?
돈 들어있는 것 같아.
자, 이 서류 봉투가 샌드박스 전용 서류
야, 이거 생긴 것만 봐서는
아, 진짜요?
봉투예요. 네. 가지고 싶죠?
저 있어요.
저 많아요.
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위에
이
<laughs> 우리
많아요.
회사에 이거 몇백 장
서류 이걸로 봤는데?
<laughs> 저 엄청 많아요.
있어요. 네. 뭐가 들어있을지는 사실 저희도 잘 모릅니다.
네.
일단 나눠 가져보죠.
생긴 것만 봐서는 엄청난 거를 준 것 같은 느낌이.
자, 여기요.
감사합니다.
그러게요. 뭐 어떻게 해요? 열어봐요?
네, 지금 열어보시면 되고요.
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설마 이거 주는 거야?
나 돈이, 뭐야? 너도 돈이야?
뭐야?
지금 이 순간부터
5,000원? 나도 5,000원.
다 똑같네?
네.
사용하시는 식비, 교통비 모든 것들이 다 그 안에 포함이 되고요.
그래, 요즘 서울 살면서 5,000원이면은 밥 한 끼 먹기도 힘들지 않나요?
얘 5천 원으로 뭘 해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5,000원으로 뭘 사는지는 약간 영업 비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네, 그거 말고 뭐 어디 갈 건지 정도만 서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음, 음.
네, 우리 수현님부터.
어, 저는 먹자골목에 갈 겁니다.
네. 의미 있는 거라고요, 의미 있는 거.
자기한테 의미가 있지.
아, 내 의미 있지. 내 배 채우고 맛있게 먹고.
아,
와, 수현이는 방금 점심 먹고 또 먹으러 가? 이게 말이 돼요?
수현이가 키가 큰 이유가 있네요. 네, 아무튼 뭐 많이 먹고 건강한 게 최고긴 한데 수현아 너 맛있게 먹어라. 그래.
아, 뭐 다른 데 이상한 거 쓰는 것보단 먹는 게 남는 거죠.
네, 잠뜰님은요?
저는 오늘 좀 피곤해서 쉬러 가려고 합니다.
네.
어.
싫어요? 어디 가지?
네.
사우나 가나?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네.
자, 저는 PC방에 가겠습니다.
샤! 아유.
PC방.
아, 뭐 PC방이야.
제일 의미 없는 데 아니야?
아니, 뭐 PC방 괜찮죠. 근데 의미 있는 일인가 그게?
PC방? 게임 크리에이터 아니랄까봐. 또 게임 하려고?
또 게임을 하러 가시는군요. 옛날에 도티님이 막 PC방에서 살고 그러셨대요. 그때 추억이 또 떠오르셨는지.
자, 우리 각별님은 어디 갈 거예요?
저는 뭐 먹는 거 그렇게 없어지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이제 가서 체험할 수 있는 곳, 서울의 관광 명소를 다녀오겠습니다.
네.
서울의 명소.
뭐래?
5,000원으로 <laughs> 서울의 관광 명소를 간다고요?
서울이잖아요.
네.
가깝잖아요, 여기.
녹화하고 팡수랑 싸우기만 하니까 사람이 바깥 공기가 그렇게 마시고 싶었나 봐요. 5,000원으로 도대체 어딜 가려는 거지?
아니 요즘 놀이공원도 33,000원인데 5,000원 어떻게 서울 관광을 갑니까? 아니 교통비로 다 쓰겠어? <laughs>
네, 뭐 알겠습니다. 뭐 아무튼 이따가 그러면은 저희가 이 5,000원으로 각자 생각하는 의미 있는 미션들을 수행하고 다시 만나도록 하죠.
네.
이따 봐요.
See you. 안녕하세요. 5,000원을 들고 저는 근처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맛있는 먹자골목이고요. 떡볶이집입니다. 떡볶이를 먹을 거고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순대랑 떡볶이 5,000원어치 돼요? 네? 떡볶이로 삼행시요? 떡볶이, 볶음밥, 2. <laughs> 하지 말죠. <laughs> 다 웃으시는데요? <laughs> 제가 웃음을 주는 사람이네요. 맛있겠다. 네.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추운 날은 오뎅 국물도. 피디님도 한 입. 아, 나 돈 드려야지. 5,000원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5,000원을 좀 의미 있게 쓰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뭐야? 이용. 랄랄랄라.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4,000원입니다.
4,000원이에요? 1,000원을 채워야 돼. 이 음료와 함께 주문하시면 500원 할인. 그럼 쿠키 1,000원인가요?
네.
그러면 쿠키 어떤 게 맛있을까요?
초코칩 쿠키가 가장 잘 나갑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네, 5,000원입니다.
5,000원이죠? 네. 안녕하세요.
커피 자주 드시나 봐요.
뭐, 커피 자주 먹죠? 어머, <laughs> 라라라라따. 완벽한 조합 아닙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아까 춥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왜 굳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춥다가 뭐예요? 제가 한국어를 잘 못해서. What is 춥다? 아, 써. <laughs> 아, 맛있다. 아, 블루, 블루, 쓰고 달다. 인생이 아닐까요, 여러분? <laughs> 아, 커피를 마셨는데도 졸리네요. <laughs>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저는 이제 서울의 관광 명소를 가보기로 했으니까 택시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울 와서 이렇게 놀러 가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날 놀러 가게 해주네. 택시가 온다, 온다. 저기 택시 온다. 아저씨, 그 덕수궁 돌담길 가주세요. 아싸. 한번 꼭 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가보게 되네요.
각별님은 거기 가서 뭐 하실 거예요?
거기가 지금 낙엽이 이쁘다고 해가지고 꼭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도착해서 제가 이쁜 장면 많이 보여드리고 이 영상을 의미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5,000원으로, 단돈 5,000원으로.
뭐 어디 거기 뭐 입장료 같은 거 있나요?
아, 입장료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뭐 거기 가서 뭐 사실 거예요?
네, 그냥 뭐 기념품 같은 거 가서 놀러 갔다는 게 놀러 갔다는 증거가 의미 있는 거 아닐까요? 뭐 잠뜰이 1,000원, 뭐 수현이 1,000원, 도티 형 500원짜리 이렇게 사가지고.
아, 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각별님 내리세요.
네? 네?
내리시라고요.
왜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5,000원에 교통비하고 식비까지 다 포함된다고? 지금 얼마죠?
지금 5,100원. <laughs> 아니, 사오란 말했잖아요. 의미 있는 걸 사오라 얘기를 했지. 이런 거 다 포함된다고 했었나? 아, 그럼 못 가는 거예요? 그냥 내 돈 내고 가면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럴 걸 왜 시킨 거야, 이거?
기사님 여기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200원은 각별님이 알아서 내시죠.
200원이요?
네. 지갑 아까 안 가져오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혹시 피디님 300원 있어요? 아니, 무슨 강남구도 못 벗어났어. 아, 택시 탈 때 말을 안 해줬어요, 진짜. 아, 이럴 거면 내 지하철 타고 갔지. 지하철로 갔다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진짜.
자, 저는 이 5,000원으로 PC방에 갑니다. 네, PC방에 가면 게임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고 요즘에는 약간 종합 문화 엔터테인먼트 공간처럼 된 것 같죠? 네, 들어가서 제가 뭐 하는지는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PC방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뭐 컴퓨터 자리에 앉아서 제가 게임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바로 PC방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상품이 있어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기프트 코드를 판매하는 이 쿠폰 자판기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 5,000원으로 구글 기프트 코드를 살 겁니다. 5,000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액은 정확하게 5,000원. 오! 짜잔! 이렇게 5,000원으로 PC방에서 구글 플레이 기프트 코드를 살 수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기프트 코드를 뭐 편의점 같은 데서 15,000원권, 30,000원권, 50,000원권 이렇게 약간 고액권만 구매를 하실 수 있었는데요. 이제 PC방에서 5,000원짜리 소액 코드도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코드를 가지고 재밌고 의미 있는 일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제가 PC방에 가서 사온 5,000원짜리 구글 기프트 코드로 여기에 5,000원을 충전해 놨습니다. 너 왜 좋아해요?
저 영화 오랜만에 보거든요.
<laughs> 네, 사실은 코아가 영화를 너무 보고 싶다고 저한테 찡찡대가지고 그 생각이 나서 이렇게 코아를 불렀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서 이제 다양한 영화들을 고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네, 보고 싶은 거 있어요?
거의 최신 영화도 조금 있네요. 옛날 했던 거랑.
네.
엄청 많네요.
다양한 이제 디지털 상품들이 있어요.
와.
요걸로 저희가 충전한 5,000원의 한도 내에서 뭐 재밌는 영화 보죠, 영화.
응.
네, 골라봐요.
아, 네.
자, 저작권 관계로 저희가 영화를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저만 볼 거예요.
네, 저랑 코아랑 재밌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뭐 5,000원, 사실 뭐 작은 돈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응.
뭐 요즘에는 워낙 물가가 또 비싸니까.
너무 비싸죠.
네, 커피 한 잔 마시면 사실 5,000원 후딱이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좀 더 가치 있게 친구와 함께 보낼 수 있는 방법. 역시 제 선택이 좀 탁월했던 것 같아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기프트 코드. 어쨌든 저는 코아와 구글 기프트 코드 5,000원 충전해서 영화 보기 500원이 남았는데 500원은 뭐 하지?
네. 피카츄 돈가스?
<laughs> 피카츄 돈가스는 이걸로 못 사요.
<laughs> 아, 못 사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쉽다.
배송비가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아무튼 500원도 저희가 뭐 쟁여놨다가 나중에 또 재밌는 거 하죠.
네.
어쨌든 도티와 코아의 구글 플레이 기프트 코드 5,000원 충전 영화 보기 미션 컴플리트.
컴플리트!
자, 저희가 미션을 다 수행을 하고 다시 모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수현님부터 5,000원으로 뭐 했는지 간단하게 브리핑을 좀 해보도록 하죠. 네.
저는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laughs> 아, 결국 먹었네요.
네, 맛있었어요.
네, 근데 아까 분명히 우리 황호찬 PD님께서 의미 있는 일을 하라 그랬잖아요.
네.
떡볶이를 먹은 게 무슨 의미가 있죠?
아, 떡볶이를 먹으면 일단은 농부님들이 힘이 나고 떡볶이를 쌀을 만들어서 하시니까 힘이 나겠죠.
네. 왜요? 아, 쌀떡볶이였나요?
네, 쌀 떡볶이였죠.
쌀떡볶이. 아, 밀 아니에요?
요즘 떡볶이에 밀가루 많이 들어가는데 뭔 소리야.
그런가? 아니, 어쨌든
100% 쌀입니까?
아니 그러면은 밀농부들이 또
맞아, 맞아. 그리고 뭐 고추장.
그리고요. 아, <laughs> 떡볶이 고추장?
네. 네, 순창에 계신 분들이 또 힘이 나시고.
<laughs> 아, 태양초 고추장이었나요?
네, 태양초 고추장이었어요.
와, 대박이네.
와.
순창에 계신 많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순창 고추장
그냥 너 먹고 싶어서 먹었잖아요.
거의 완전 그냥 끼워 맞추기 아니야?
어? 그냥 너 먹으려고 먹은 거지.
아니, 맛있었으면 됐죠?
요리해주시는 분도 보신다고.
그래요. 뭐 맛있었다고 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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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뜰님은 뭐 했어요? 네.
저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사 마시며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죠, 그게?
커피를 마시는 게 그 무슨 의미가 있죠?
저도 커피 동분인데 <laughs>
<laughs> 아, 무슨 소리 하는
아,
아니
거예요?
에티오피아 이러는.
그게 아니고 제가 이게 커피를 마시면은 이제 피로가 좀 풀리잖아요.
네.
가서 좋은 콘텐츠를 또 만들 수 있고 그러면은 또 유튜브에 재밌는 영상을 올려서
어.
아, 뭐
<laughs>
여러분들께
어떻게 의미가 있네.
아, 그러면 80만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행복해지고.
구독자분들 행복해지고 저도 행복하고 그런 거죠.
네. 저도 좀 물어봐 주세요.
네, 그래서 뭐
네, 그래서 뭐
네.
하셨어요?
드셨나요?
저는 뭐 안 먹었어요. 뭐 드셨냐? 너처럼 다 먹는 줄 알아?
뭐 하셨나요?
어? 5,000원으로 먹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뭐 하셨어요?
뭐 하셨나요?
어? <laughs> 네, 저는 아까 제가 어디 간다 그랬죠?
네.
PC방 게임에 그만 가서 컵라면
네, PC방에서 아닙니다.
컵라면 먹었네.
먹었네.
아닙니다.
<laughs>
네.
역시 먹는 게 남지.
아니라고요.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곱다고.
네, 뭐 PC방에서 <laughs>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PC방 오다리 그거 맛있거든요.
아, 진짜요?
알아요?
드셨어요?
네, 그걸 먹은 건 아니고요. 네, PC방에서만 파는 5,000원짜리 쿠폰이 있어요.
에 뭐요?
뭐요?
구글 기프트 코드 쿠폰이라고 이제 그거를 구매하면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막 영화도 사서 볼 수 있고
아,
아,
게임에다 뭐 과금도 할 수 있고 그런 거 아시죠?
네.
기프트 카드.
네, 알아요, 알아요.
네.
네, 그 기프트 카드를 이제 5,000원짜리 쿠폰으로 이렇게 발급받는 게 있어요.
오,
저는 그걸 하러 갔습니다.
그거 사서 뭐 하셨나요?
네, 그거 사서 우리 코아랑 영화 봤습니다. 네, 부럽죠?
오, 우린 쏙 빼놓고 코아랑
네, 뭐요?
그치, 우리도 같이 봐.
데이트 하셨다네요.
아니, 뭐 데이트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오붓한 시간 되셨답니다.
네, 데이트까지는 아니고. 어? 야, 지금 네 뱃속에 그 들어있고, 어?
<laughs>
너도 뱃속에 들어있나?
그렇지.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저는 그거보다 더 의미 있는 문화생활, 어? 그리고 친구와 함께 즐거움을 나누는 일. 솔직히 5,000원으로 이 정도 문화생활 하면 괜찮지 않습니까? 가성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자, 아무튼 저는 뭐 구글 기프트 코드를 구매를 했고요. 각별님은 뭐 했어요? 어디 간다면서요?
아니, 나는 근데 간다고는 했는데, 아니, 그 택시비까지 그거인 줄은 몰랐지.
네. 네. 당연한 거 아까 말했잖아요.
뭐야?
아니, 가서, 아니, 나 가서 뭐, 아니.
<laughs> 말했잖아.
교통비라고 했잖아요.
교통비, 식비 다 하고라고. 자, 분명히 뭐 시작하기 전에 뭐 교통비 그리고 식비 이런 거 다 포함해서 5,000원을 사용해야 된다고 분명히 우리 황호찬 PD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헛짓을 했네요. <laughs> 네, 택시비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택시를 타. 에잉, 칠각별.
네.
그래요.
그럼 뭐 택시기사님께 행복을 드렸네요.
행복을 주셨네.
아, 그러네. 택시기사님의 오늘 하루에
네.
5,000원을 추가하셨습니다.
그쵸? 네.
네, 저 끼워 맞추는 걸 정말 잘하시네요, 다들.
<laughs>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객관적으로 누가 가장 5,000원을 효율적이고
네.
네.
의미 있게 썼는지 투표를 한번 해볼까요?
음. 네, 그럴까요? 저부터 할까요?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눈 감고 이렇게 화살표 가리키고 딱 뜨기.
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의상하는 거 아닌가요?
어?
<laughs>
뭐 상할 의가 남아있나요, 우리가?
한 번에 가는 건가요?
없죠.
<laughs> 네, 아니에요.
이미 다 상했죠.
저랑 잠들이는 친하답니다.
<laughs> 너 그렇게 웃지 마.
이거.
<laughs> 아닌 거 같잖아. 네, 알았어요. 그러면 뭐 의상하지 말기.
네, 진짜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은 눈 딱 감고, 네.
제대로.
하나, 둘, 셋.
뭐야.
오! 오! 나 두 표!
야, 나 빼고 다 찍이 어디냐?
나 두 표! 나 두 표! 나 두 표! <laughs> 그래도 제가 여기 좀 머리를 좀 생각해가지고 5,000원을 쓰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 근데 맞아. 인정합니다.
그래요. 아무튼 뭐 각별이가 저를 찍어준 덕분에 제가 이겼네요.
아니, 이 두 분은 이제 자기를 위해 쓰시고 자기를 찍었는데 이분은 이제 뭐 친구와 같이 즐겼다니까 제가 뽑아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아, 가장 객관적인
그 본인은 빵표 인정하시죠?
아, 솔직히 나는
분이네. 솔직히 아무것도 못했으니까 양심적이네, 양심적이네.
뭐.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 만약에 자기 찍었으면 진짜.
차마 자기를 못 찍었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인성 논란 나오지
거지.
아니, 솔직히 나라도 못 찍었다.
그럼.
그러니까.
어.
<laughs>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도티가 두 표로 승리했습니다. 대박이네요. 네. 뭐 여러분들도 5,000원으로 충분히 행복한 경험들, 그리고 행복한 일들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저처럼 기프트 코드 사가지고 친구랑 영화를 보든 여러분들이 뭐 구매하실 수 있는 다양한 디지털 굿즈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굉장히 좀 특별한 컨텐츠죠.
네, 재밌었어요.
저희가 막 야외도 돌아다니고 이렇게 실사로 여러분들한테 미션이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촬영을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뭐 해야 되죠?
좋아요.
네,
구독하기.
구독하기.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재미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뿅!
안녕.